제목 나에게는 구독자가 15명 있사옵니다. 전세계 인구 74억 명, 대한민국 인구 5천만 명, 에미넴 구독자 2900만 명, 싸이 구독자 1200만 명, 방탄소년단 구독자 1000만 명, 이순신 장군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나 이재현 아직 로드보이에게는 15명의 구독자가 있사옵니다. 솔직히 내 자신을 디스할게. 내 구독자 졸라 적은 거 인정해. 하지만 전세계 최고 래퍼 에미넴, 월드스타 싸이, 빌보드 1위 아이돌 방탄소년단 부럽긴 하지만 질투는 안해. 왜냐고? 나에게는 엄청 끈끈하고 정말 의리있고 매우 열정적인 피같이 소중한 구독자들이 있기 때문이지. 구독자가 좆도 안 됐어도 행복했어. 이유가 뭐냐면 열심히 해서 올린 영상을 악플과 무플로 시달렸는데 하지만 그 이후에 선플들이 달리기 시작했어. 난 그걸 보고 겁나 기분이 째졌지. 나한테 착한 좋은 열성적인 구독자들은 한마디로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야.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야. 참말로 칭찬을 잘하지 선물처럼. 이제 그럼 그 이름들을 살펴볼까? 박치호, 박상희, 박상일, 김범수, 김보성, 김혜연, 변현준, 문종혁, 조형석, 한찬송. 잘 아는 사람만 적었어. 양해해줘. 이 존재들 머리보다 가슴으로 기억할게. 즉 아름다운 마음으로. 끝으로 듣보잡 아이스큐브를 그대들이 기억해주면 좋겠다. 진정으로 많이 부족한 나지만. 진짜 끝으로 참고로 난 유튜브를 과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첫째는 구독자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야, 둘째가 솔직히 돈이지. 크크크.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 근데 난 보통 래퍼들과 달라. 걔네들은 귀에 잘 때려박는 랩을 바라잖아. 난 가슴을 울리는 래퍼가 되고 싶어. 감성팔이 한다고 개 헛지랄은 떨지는 말길 바래. 이 랩은 오직 우리 구독자들을 위한 생 랩이었어. 굿바이.